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에도 올리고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하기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고 취미로 탁구도 치고 스케이트도 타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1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꼭 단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잠깐 복습하겠습니다. 완전 자동사는 어떤 거였죠?
주어 동사 다음에 아무것도 없거나 뒤에 부사 혹은 부사구만 있으면은 그 동사는 완전 자동사. 이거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오늘 어제 했던 것도 불완전 자동사는 어떤 거죠? 주어 플러스 불완전 자동사 플러스 주격 보어인데 주어 동사 다음에 주격 보어가 오면은 그 동사는 불완전 자동사. 이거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오늘의 문법 완전 타동사. 보통 삼형식으로 분류하죠. 주어 플러스 완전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 그래서 이때 목적어는 명사로서 주어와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면은 I love you 할 때 I가 주어고 love가 동사고 you는 명사로서 I와는 다른 존재지요. 그래서 명사로서 주어와 다른 존재일 때는 목적어입니다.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은 동사는 love, 동사 love는 완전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you는 명사로서 주어와 다른 존재이므로 목적어입니다. 동사 love 뒤에 목적어가 있으므로 love는 완전 타동사이고 목적어에는 을을이라는 토시를 붙입니다. 그래서 해석하면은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때 나를 너가 사랑한다 이러면 정반대가 되죠. 그래서 오늘 암기해야 될 문법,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면은 그 동사는 완전 타동사이고 목적어에는 을을이라는 토시를 붙인다. 자, 다시 한번 소리내서 오늘 암기할 문법이 뭐죠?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면은 그 동사는 완전 타동사이고 목적어에는 을을이라는 토시를 붙인다. 꼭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분석 및 해석을 위한 예문 I know you 단어는 쉽지요. 자, 분석 각자 해주시고 시작. 화면 정지시켜 놓고 꼭 소리 내서 분석해 주세요. 마음속으로 하면은 자기가 하는지 안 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자, 해석하면은 그 다음 문장 분석해 주시고 해석은 그 다음에 분석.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분석, 그 다음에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분석. 지금 주어가 안 보이죠? 이런 경우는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일 때는 주어 you는 생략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말도 그렇고요. 앉으세요 할 때 당신 앉으세요 이렇게 잘 안 하죠. 그냥 앉으세요 이렇게 하죠. 그래서 keep, 주어는 you고 그다음 keep가 동사, change는 자, 해석해 주시고, 예, 보통 뭐 택시 타거나 이랬을 때 뭐 차비가 3,700원 나왔는데 4,000원 주고 300원 거스름돈 안 주셔도 됩니다 할 때 쓰는 말, 우리말 잔돈 됐습니다 할 때 쓰는 말, 영화 같은 데 보면 꽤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자, 분석 시작. 이때 주어는 what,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때 주어는 what입니다. 동사는 kept. 그 다음에 you는 명사로서 주어와 다른 존재이므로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 kept는 뒤에 목적어가 있으므로 완전 타동사이고, 그래서 you 목적어에는 을 토시를 붙입니다. So long은 그렇게 오래 하는 부사입니다. 뒤에 부사는 아무리 많거나 하나도 없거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동사의 성격과는. 자, 해석해 주시고, 그래서 주어 토시는 은는이가 무엇이, 그 다음에 목적어 you를, 너를 그렇게 오래 붙잡았니, 즉 왜 이렇게 늦었니 할 때 하는 말. 그 다음에 자, 분석해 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이때 in the apartment도 부사구, 동사의 성격하고는 아무 상관없고요. 그 다음 그 분석. 그 다음 해석해 주시고 예, 이때 in the lock를 동사 turn을 수식하는 부사구로 보면은 그는 그 자물쇠 안에서 그 열쇠를 돌렸다 이렇게 되고요. In the lock를 앞에 key를 수식하는 형용사구로 보면은 그는 그 자물쇠 안의 그 열쇠를 돌렸다. 둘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분석. 그 다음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 분석. 그 다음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분석. 역시 명령문이기 때문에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 turn up이 동사, 볼륨은 명사로서 자, 해석해 주시고 그 다음 분석해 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please는 부사로서 제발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혹은 좋으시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분석. 예, 주어는 he고 turn down 동사. 자, 해석해 주시고 예, 분석.
해석해 주시고 이때 outside는 부사죠. 그러니까 동사의 성격하고는 아무 상관없고요. 그 다음 문장 분석해 주시고 예. 자, 해석해 주시고 이때 every hour 부사구입니다. 매 시간. At the temple 역시 부사구입니다. Every hour는 앞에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는데 어떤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는지는 제가 그동안 몇십 년 영어 공부하면서 봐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붙이는 적이 없습니다. 꼭 쓴다면 아마 at 쓸 것 같은데 쓰는 거 본 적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부사구다. 이것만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분석해 주시고 그다음에 해석해 주시고 이때 easily 쉽게 이거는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고 예, 그 다음 문장 분석. 자, 해석해 주시고 예, 명령문이기 때문에 you가 생략되어 있죠. 예, 말 조심하라 할 때 이렇게 많이 씁니다. 상대방이 무리한 이야기 할 때 말 조심하세요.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분석. 역시 명령문이기 때문에 you는 생략되어 있고 자, 해석해 주시고 예, 미국 사람들이 참고로 저 간섭하기 좋아하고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하는 사람을 그는 큰 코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일에 코 들이박는다고 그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분석해 주시고 여기서 명령문이기 때문에 주어 you는 생략되어 있고요. To your wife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remember 수식하는 부사구. 자, 해석해 주시고 예, 그 다음 분석. 그 다음에 해석해 주시고 예, 총각의 처녀한테 날 버리지 말아요 할 때 예, 분석. 이때 for Paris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부사구. 자, 해석해 주시고 분석해 주시고 여기서 marry가 완전 타동사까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고 목적어 her에 을를 붙이는 게 원칙인데 그게 어색할 때가 있습니다. 한국말과 영어의 언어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를 아니고 와 결혼했다 이렇게 와로 씁니다. 이때 영작할 때 그는 그녀와 결혼했다 해서 he married with her 이렇게 하면은 미국 사람들이 알아듣기는 알아듣는데 순전한 콩글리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그녀와 결혼했다, 왜 이게 저 with가 안 붙는데 와로 해야 되냐고 저 상당히 고민을 했는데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녀를 결혼했다 이러면은 우리말로 이상하니까 그녀와 결혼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완전 타동사인데 을를 쓰면 95% 해결되는데 을를로 해결 안 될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런 예문 뭐 지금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앞으로 그런 게 나옵니다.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습 첫째.
위에 그 공부했던 거 본인이 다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 주시고, 그다음 연습이 되고 나면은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하는 연습해 주시고요. 그것도 잘 되면은 부정문으로 바꿔서 또 의문문으로 바꿔서 또 부정 의문문으로 바꿔서 말하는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소리내서 연습하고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 눌러서 대조하면서 하라는 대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훌륭하신 분들 1,000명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하든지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공부 잘 못해도 괜찮습니다. 현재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현재 몸이 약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계속 그렇게 꾸준히 노력하시면 나중에 남들이 놀랄 만큼 크게 발전합니다. 저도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고 이래서 앞으로 먹고 살겠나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 꾸준히 순진하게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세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도 교회 다녀볼까 하는 생각이 드시든지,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교회가 정말 참된 교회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